오늘 할 게임은
The Dark Gift.
다크 기프트는 크리스마스와 새해를 배경으로 한 공포 게임이다. 문을 열자 누군가가 선물 상자를 두고 간 것이 보였다. 이 신비한 상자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한번 봐볼까요? 자, 그럼 가보자. 내가 왜 지하실에 있지? 뭔 소리야? 뭐야, 클럽인가? 아, 제 꼬르륵 <laughs> 소리라고요? 아닙니다. 올라가 볼까요? 현재 시간은 12시 20분. 뭐야, 네온사인. 오호. 잘 꾸며놨네. 그러니까 지금 지하실에서 주인공이 일어났는데 집에 원래 아내랑 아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아내랑 아들이 주인공을 버리고 쇼핑을 하러 갔대. 아빠들은 원래 그렇게 되나? <laughs> 아빠들은 좀 혼자 남겨지나? 왜 지하실에 있었지? 아, 기억났어. 크리스마스 이브야. 이제 기억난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 잘 꾸며놨네. 아내와 아들은 공원에 산책을 갔다가 식료품을 사러 가게에 갈 거야. 아, 가게에 가는 거구나. 또 외식하고 오는 줄. 아직 거기 가고 싶지 않아. 내가 조종하는데 가고 싶지 않다 마다야, 어? 가면 가는 거지. 뭔가 지저분한 것 같죠? 와, 정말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트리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와이프에게 조명을 뒤쪽에 설치하라고 설득했어. 뭔 소리야. <laughs> 우겼다는 거야, 여기 하자고? 잘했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치했다는 것 같은데? 잘했네. 저기 가볼까? 피자, 와, 피자. 피자 먹고 싶다. 페퍼로니 피자 맛있는데 여기에 파인애플까지 있으면 딱인데. 잠겨있네. 뭐야? 문 열리는 소리 들렸는데? 왔나? 아내랑 아들이 왔나? 여기 정말 엉망진창이네. 아내랑 아들이 돌아오기 전에 청소해야겠어. 빨래 바구니가 테이블 위에 있어. 아, 저기 있네. 누가 봐도 빨래 바구니죠? 그러네, 피자를 안 먹네.
혼자 집에 남겨진 것도 서러운데 청소까지? 아, 지하에 세탁실이 있어요? 아, 너무 어두운데 지하? 가고 싶지 않대. <laughs> 가고 싶지 않대. 그럼 어디 가고 싶은데? 너 가봐. 어디 가고 싶어? 아, 이게 엔딩이라고요? 아, 여기 하나 있었네. 와, 씨. <laughs> 아, 세탁기에 옷을 가져가야 해. 지하에 있어요. 왜 이렇게 안 보이게 해놨어? 누가 봐도 세탁기. 다시 올라가 가볼까요? 문 닫히겠지 뭐. 안 닫힐 수도 있지. 어, 뭐야. 이 쓰레기 봉투들을 버려야 해요. 쓰레기 봉투도 있어요. 알고 있어요. 딴 데 또 있다고? 지금 여기까지 꺼내야겠어. 쓰레기통은 마당으로 가는 정문 옆에 있어. 뭐야, 거기까지. 여기까지만 한다 이거야? 내가 참았지만, 참고 다 했지만 이제 더 이상 해줄 수 없다. 여기까지만 한다. 오, 이쁘다. 와, 잘 꾸몄네. 메리 크리스마스. 이웃들이 벌써 축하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축하, 축하. 이건 뭐야, 뭐야. 아, 배고프다. 아, 저 아니에요? 아, 배고파. 주방 어딘가에 피자가 있었던 것 같아. 저 아닙니다. 피자가 어디 있었지? 맛있어 보여. 오븐에 데워야겠어. 저기겠죠? <laughs> 한 판 다 구워버리기. 오, 아내랑 아들이 돌아온 것 같아. 오, 왜 일로 왔지 근데? 가기 싫었나? 문을 못 여나? 아, 짐이 많아서. 어? 발소리가 들렸는데 방금? 아이, 서프라이즈 같은 거 하지마. 나 그런 거 싫어해. 선물 상호작용 됐어요? 아이, 서프라이즈 하지 말라니까. 이건 뭐야? 메리 크리스마스. 하호하. <laughs> 하호하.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하와이 다녀올게.
아, 나 빼고 하와이 간다고? 잘 지내고 있어라. 하와이 갔다 온다 이거야? 하와이 재밌겠다. 지하실에 버리고 간 게 미안해서? 나 빼고 하와이? 나가주세요. 어, 피자 맛있겠다. 오, 정말 맛있는 피자였어. 와, 몇 개를 먹은 거야, 피자를. 이제 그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러 갈까? 누구에게서 온 건지 궁금하네. 누구겠어?
Oh <laughs> my god. 이게 뭐야? 어, 뭐야? 저기 메모가 있는 것 같은데? They are mine. 그들은 내 거야. 누군데 너? 오, 이런 안 돼. 경찰에 당장 신고해야겠어. 어, 쉣. 설마 와이프 손? 안 돼. 애기 손도 있어? 이런 미친. 어? 여보세요, 누구세요? 야, 이거 재미없어. 도대체 누구야? 젠장, 전기가 또 나갔어. 크리스마스 전에 정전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경고를 받았어. 경고까지? 손전등을 가져가야겠어. 휴대폰은 쓸모가 없대, 전기가 없으면. 어, 여기 있다. 아, 케이크인가? 설마? 맛있겠다. <laughs> 초코 케이크 맛있겠다. 2층 가볼까? 2층 이제 갈 수 있지 않을까? 오, 2층 가진다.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뭐야? 헉! 세상에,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진정해, 진정해야겠어. 전화기를 찾아서 경찰에 신고하자. 오, 쉣. 미친? 무슨 일이야? 내가 지하실에 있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 어, 누가 뭘 먹는 소리 들리는데? 안 돼, 내 피자! 전화기 어디 있었지? 여기 있었다. 어, 전화가 안 되는데요? 아, 내 피자 남겨둔 건데, 아, 먹지 마. 어, 안 먹었네. 2층에 전화기 있었나? 핸드폰 여기 있나? 아, 쉣. 저기 뭐 쪽지 있다. 뭘 찾고 있어? 너의 휴대폰? 여기서는 절대 찾을 수 없을 거야. 헉! 미친. 밑에다, 밑에. 부엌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피자 먹나? 이번에 찐인가? 어? 핸드폰 소리 들린다. 야, 핸드폰 내놔. 그거 새 폰이란 말이야. 상호작용 되는 건 뭐야? 어, 뭐야? 여기 편지 있네. 헉, 손 뭐야? 어, 쉣. 이 손이 너에게 흔드는 걸 봐. 하하하하하. 누구 손인지 궁금하지? 미친놈인가? 세상에, 저건 사람 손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휴대폰을 찾아야 돼. 노랫소리 들리는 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다른 노래 틀어주세요. 일주일 전 정신병원에서 탈출한 특히 위험한 환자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시 당국은 사람들에게 공포에 떨며 혼자 걷지 말고 밤늦게까지 거리에 머물지 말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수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프로그램으로 돌아가 보겠다는데? 뭐라고? 특히 위험한 환자? 나는 급히 핸드폰을 찾아서 아내와 아들에게 전화해야겠어. 소리가 위에서 나는 것 같아. 아, 쉣. 여기다. 오, 여기 있어. 빨리 가. 먼저 맨디에게 전화해야겠어. 맨디가 누구지? 뭐야? 맨디? 칼? 집에 있어? 어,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밑엔가? 헉! 미친. 누구야? 헉, 여기 문 열렸어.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피가 많아? 핸드폰이 고장났어. 차고에 있는 예비 발전기에서 충전해서 빨리 경찰에 신고해야겠어. 핸드폰이 왜 고장나 지금? 저건 뭐야? 아, 루돌프구나. 어! <gasps> 뭐야? 어, 뭐야? <laughs> 이게 왜 되는 거야? 이게 왜 되는 거지? <laughs> 지금 좋아할 일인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호하. 어, 뭔 소리 들려? 여긴가? 젠장, 차고 열쇠 집 어딘가에 있을 거야. 젠장. 또 찾아야 돼. 뭐야, 혼자 왜 돌아가고 있어, 이거. 어? <laughs> 아, 뭔가 킹 받는데 말투? 얘 누구야? 얘 잡으면 뒤졌다 너. 차고 열쇠를 찾고 있나? 2층을 확인해봐. 갑자기 이렇게 친절해. 세상에 누가 나한테 이러는 거야? 도대체 뭘 원하는 건데? 어? 에? 고양이가 있었나 집에?
어, 뭐야. 와, 미친. 어디로 갔어? 어디 갔어? 이거 매운맛 좀 보여줘야겠네? 안 되겠네? 이거 뭐야 또. 세상에 칼. 무슨 일이야? 헉? 아들인가? 어, 쉣. 크리스, Dad, Mom, me. 크리스랑 아빠가 있는데 칼로 뭘 하다가 Daddy가 크리스를 찌르고 피가 난 거야? 에? 크리스가 누군데? 크리스, 맘, 하트, 나 크리스. 트리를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요? 크리스? 크리스가 선물을 줬고, 엄마한테 선물을 줬고, 프로포즈 했고, 패밀리가 됐어, 우리는. 그리고, 뭐야, 크리스. 크리스랑 아빠가 싸웠어. 그래서 아빠가 개빡쳐가지고 칼로 크리스를 찔렀다. 엄마가 바람났네. 그럼 방금 크리스였나? 어, 뭐야. 헉! 여기가 무슨 방이야? 이 방이 기억나지 않아. 이게 누구 거지? 에? 캔들. 좋아. 젠장. 차고 열쇠를 찾아서 핸드폰을 충전하고 경찰에 신고해야 해. 경찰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경찰이 이거 풀게 해달라고? 벽난로 위에 있는 초 개수, 네온 라이트가 몇 갠지, 오래된 시계가 몇 갠지, 한 개네요. 트리가 한 개인데 뭐야. 1, 1. 그러면은 벽난로 위에 있던 초 개수랑 라이트 개수만 세면 되네요. 하나, 둘, 셋, 넷. 뭐야. 일단 위에 4개. 야, 뭐야. 어! 캔들 세어봐야 돼. 3개, 6개, 7개? 뭐야? 뭐야? 몇 개였지, 이거? <laughs> 4개? 하나, 둘. 지하에는 없었잖아. 지하에 있었나? 3개, 4개. 아! 뭐야? 어!
선물 상자에 귀랑 눈이랑 손을 넣었대. 아씨, 도라인가? 진짜 죄송한데 몇이었죠? <laughs> 초에 7개. 7, 8. 맨 밑에가 11인데? 7911이다. 아씨. <gasps> 열쇠를 얻은 것 같아, 일단. 이런 미친. 개또라이네, 진짜. 야, 나와. 도라이야, 나와. 아니, 지금 위급 상황인데 왜 이렇게 걸어가는 거야? 뒤졌다. 쟤 저기 있나봐. 헉? 젠장, 발전기가 나간 것 같아. 그럼 너도 나가, 그럼. 고장난 것 같아. 어떡해? 지금 휴대폰을 어떻게 충전하지? 어떻게 해야 하지? 뭐야, 나와. 야, 문 열어. 싸우자. 안 되겠다. 덤벼. 어, 진짜 문 여네? 아, 잠깐만. 마음의 준비 좀. <laughs> 쪽지 좋네. 정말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했어? 깨어난 곳으로 돌아가면 진실을 알게 될 거야. 가족은 돌아오지 않을 거고 다 너 탓이야. 너 탓이라고. 내 가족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이 사이코패스야. 아! <laughs> 아니, 뭔데. 화면만 흔들리고 뭔데요. 뭔 일 있었는데. 뭐야, 이 미친. 저기 있다. 저 뭐야? 사람이야? 빨리 가보자. 덩치가 이렇게 커? 젠장, 여기 통과할 방법이 없어. 집에 들어갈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아. 아이, 진짜. 어, 여기 문이 있는데? 뭔 소리야. 갑툭튀 나올 것 같은데? 헉, 피가 여기까지 있네. 지금 공놀이 할 때야, 지금? 어, 막혔네요. 근데 어차피 처음 깨어난 곳으로 가라 했으니까 지하실 가야 돼. 미친, 진짜 개또라이. 이거 뭐야? 이거 그 시체 아니겠지? 아, 씨. 나와.
근데 나 여기 오면 안 됐던 것 같은데? 테이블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아. 당신은 괴물이야. 어떻게 가족에게 이런 짓을 할 수 있어? 잠깐만. 당신은 기억 장애가 있어. 아마 당신이 한 일을 정말로 기억하지 못하는 거야. 좋아, 힌트를 줄게. 힌트 그만 줘. 당신의 가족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워. 아들의 5번째 생일에 준 선물을 찾아. 그때는 행복했던 시절이었어. 진정해, 진정해. 그리고 기억해. 기억났어. 공. 아들이 축구를 정말 좋아했어. 아들의 5번째 생일에 공을 줬어. 에! <laughs> 뭐지 이게? 이게 뭘까요? 그림 같아. 이걸 어디선가 본 적이 있어. 여기 어딘가 지하실에서. 에? 언제 봤어? 저게 뭔데? 이거다. 뭐야? 이런 데가 있었어? 아, 쉣. 뭔 소리야, 이 미친. 어! 안 돼, 그럴 리가 없어. It was you. 그들은 당신의 부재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계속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맨디는 그녀의 사랑을 만났고 어린 칼은 축구훈련에서 막 진전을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휴가를 준비했어요. 왜 그랬어요? 왜 돌아왔어요? 당신은 괴물이에요. 아빠가 없었나? 아, 아빠가 없었는데 크리스랑 행복했는데 아빠가 돌아온 건가? 뭐라고? 내가 뭘 했어? 그러니까 아빠가 다 한 거네. 주인공이 정신병원에서 탈출했네. 미친. Oh my god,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영어 개맞네. 당신의 한 일을 보세요. 여기 당신의 가족이 있어요. 당신은 그들이 다시 당신의 것이 되기를 너무나 원했습니다. 너무 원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다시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라는 걸 깨달았을 때 그들을 죽였습니다. 잔인하고 무자비하게 당신의 가족을 죽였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어린 칼, 그리고 당신은 또한 그들을 돌보는 남자도 죽였습니다. 그들을 사랑하고 보호했어요. 당신은 그들을 죽였고 분명히 그들의 시체를 크리스마스 선물 포장지에 싸서 지하실에 가두는 것이 재밌을 것이라고 결정했습니다. 당신은 괴물이에요. 아, 주인공이 다 한 거야? 자수하자.
뭐야? 헉! 누구야? 나는 너야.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울지 말고 어떻게 할 건지 생각해봐. 운다고 뭐가 달라져? 올라가야 되나? 누가 왔어? 누가 왔어? 경찰이다. 경찰. 네가 거기 있는 거 알아. 손 들고 나와, 이 개자식아. 아, 이 자식아. 바보 같은 짓 하려고 하지 마. 반복해. 손 들고 나와. 나왔습니다. 와, 그래도 재밌었다. 그림으로 그 알려주는 거 약간 신선했어. 재밌었네. 한글 패치가 있었어? <laughs>